아, 씨발, 애매하게 딱 저렇게 하냐, 플레이를. 아유. 도현아. 준영이가 지금 승환이가 일로 못 오게, 준영이가 못 오게 써야 되는데. 급하지 마! 급하지 마! 괜찮아, 급하지 마! 볼 봐, 볼 봐, 볼 봐! 승환아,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좀 더 흐름 넘겨주는 거야. 지금도 미치잖아. 뭘 급하게 해. 볼 봐.
야,
아니, 2대1 하면 되는데. 2대1. 준영아, 그냥 승환이 내려주면 되잖아. 잘해놓고. 민혁아, 뭐하냐? 안 가냐, 민호야? 틀 잡고 해, 틀 잡고 해! 틀 잡고 해!
내가 잡아줄게. 너 잘 들고 와.
도현아, 어디로 가냐? 도현아, 너 어디로 가냐? 도현아.
안 벗어나, 민우야, 안 벗어나. 아, 쟤네보다 두꺼워. 유찬이는 어딨어? 유찬이는! 빨리 밀어, 도현아, 그거 빨리 밀어. 얘네 이제 다 내려가신 다음에 너네 나가면 어떡하냐.
센터까지, 센터까지. 그렇지.
아, 도현이 언제 내려? 도현아, 수비 그렇게 하면 안 돼. 반대로, 그럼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야, 야, 야. 어이, 유찬아. 진영이, 아, 야. 아, 진짜 이 신성민 진짜 큰일 났네. 그거 안 왔으면 좋겠어, 도현아. 그거 안 왔으면 좋겠어. 야, 세컨!
지금도 지금 또 빨리 붙어. 빨리 붙어. 승환아, 어디로 붙어 또. 대충 하지 마. 컨트롤 대충 하지 마. 봐봐, 뭐해 지금도 거기다가 지금. 같이 물어, 같이 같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가, 가, 가. 괜찮아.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네가 생각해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선생님 100번 양보해도 이건 아니야. 어? 100번 양보해도 너가 있잖아. 지금도 봐. 저렇게 제껴 나와서 저렇게 플레이하는 사람 요 미드필더 없어 지금 수준에. 어? 근데 요즘 축구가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아니 사람이 똑같이 생각하니까 너는 그런 거야. 너 들어가니까 바로 한 골 넣네. 아, 선생님 얘기하지 말까? 어? 관심 끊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는 거야? 아! 이거 안 와, 민우랑 안 와! 자, 밀어, 밀어, 밀어! 도현아, 이런 거를 야무지게 해야지. 그냥 형식적으로 가니까 그래. 너네는 그러니까 좀 여기 안에 가서 좀 여우 같아야 되는데. 천천히 풀어! 시간 많어! 경기 천천히 풀어! 괜찮아! 야, 민우야, 우리가 할 플레이를 해야 돼. 급해지면 또 그냥 다시 경기해. 괜찮아, 그래. 더 점유 많이 해. 대신 속도를, 아니, 야, 볼 이동 속도를 빨리 하라고! 아. 민혁아, 볼 빨리 이동 경로를 빨리 만들라고 더. 민혁이 올라가라 그래! 시간 많아, 진짜 천천히 해. 실점할 수도 있지, 야. 이런 경기 되면 저런 경기 되면 그냥 2대0에서 그럼 3대0, 4대0으로 지는 거야. 천천히 해. 따라갈 경기 따라갈 수 있어. 경기해. 괜찮아, 뛰게 해. 한번 이런 틀도 깨봐야 될 거 아니야. 괜찮아. 또 경기해. 야, 성준아, 주고. 넌 얘기 안 하냐, 승환아? 야, 간다 얘기 안 해줘. 뭐 그것도 내가 얘기해줘야 돼. 간다 미리 동료와 얘기하는 것도. 아, 내 친구는 밖에 따로 있어, 새끼야. 여유 가져, 여유 가져. 또 여기 와, 현준 더 와. Wow, nice play. 김도현, 김도현, 김도현. 나이스 플레이야, 나이스 플레이야. 괜찮아, 민우. 잘했어. 준영아. 아니, 이렇게 해서 흥분하잖아. 2대0에서 못 따라가고 3대0, 4대0으로 무너지는 거야. 괜찮아. 따라갈 수만. 민우야, 시간도 많으니까 잘했어. 천천히 다시 해봐. 따라갈 수 있게 해봐. 한번 뛰어봐. 더 하고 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세컨 볼에 대한 예측이 너무 안 좋단 말이야, 현준이. 아니, 스탑 볼, 야, 볼 줘, 볼 줘, 볼 줘. 스탑 볼, 여기가 됐어. 가발을 들어와야지. 뭐해, 근데. 아, 준영이 더 넓혀. 현준이가 가운데 들어오고 됐어. 더 넓혀. 넓혀도 돼. 더 넓혀도 돼. 아니야, 준영아. 아니야, 어디로 가?
아, 빨리 가. 또 도현이 주고 돌아도 돼. 주고 돌아도 돼. 주고 돌아도 돼. 그렇지. 또 도현이 뭐해? 에, 끝까지! 심판이 아니라! 그래! 가서 물어봐. 저희 친구들한테 물어봐. 선배 형들한테나. 준영아, 바지런 해야지. 골키퍼가 어디 보고 있냐? 바지런 해야지. 준영이 성주도 바지런 해야지.
박준미! 박준미!
다시 다시 다시. 바로 해서 승환이가 빨리. 도현이가 각 저 이제 도현아 넓혀 넓혀 넓혀. 또 현진이 빨리 서퍼 어디로 가? 그렇지. 승환이 또 내려. 승환이 기다려. 그렇지. 또 전개 강내야 돼. 애매하면. 그렇지. 그냥 해야지. 다시 또 늦었어. 그렇지. Good. 마무리해. 아우. 민호, 민호. 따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이호연, 이호연. 시간 많아. 흥분하지 말고 경기에 뭐 다 따라. 너 그러면 2대 0에서 못 따라하고 4대 0 벌어져. 천천히 해. 괜찮아. 경기에. 흥분하지 말고 준영아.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괜찮아. 우리 경기를 해 일단.
야, 동원! 동원!
승환이 체크. 승환이 오른쪽 11번도 견제하고 거기 사이 들어가면 또 짬볼 있으면 짬 보고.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선생님 오른쪽도 경기하랬지 이놈아. 어설프게 내지 마! 각 어설프게 내지 마! 거리 확실하게 만들어! 현진이! 현진이 애매하다. 네, 나가자. 한다 한다. 그렇지고 또 민호 강유진. Good! 도현이가 돌아. 도현이 돌아.
붙여놓고. 아이, 호연이 나가야지! 아, 형준이 몰라! 아, 내려가, 내려가. 아, 3자를 여기서 맞으면 안 돼. 나머지는 승환이야, 도현아. 해도하고, 커버해주고. 현성아! 신성준, 커버! 신성준! 아, 그냥 가, 호연이 그냥 가! 그냥 가! 어, 해주고. 에이. Good, 민우, 잘 뒤집었어! 민우 잘 뒤집었어! 에이, 빨리 그 전개, 에이! 승환 언더, 아, 승환이 언더 강면 되는데, 아, 일부러. 그렇게 해주면 급해진단 말이야! 가자, 가자, 도현이 물리지 마! 뻔하잖아, 뻔하잖아. 준영아, 아, 진짜! 도현아! 조용히 하고, 이 새끼야, 야!
빨리 나와, 또 나와, 같이 해. 자, 얘 제한 두고, 제한 두고, 제한 두고, 또 제한 두고, 제한 두고. 현준이 멀지 마, 붙어있어, 기다려. 호연이 나가줘야 돼! 호연이 넓게 나가줘야 돼! 빨리 가야지, 민아 이겨내야지! 정기현! 이겨내야 돼! 그냥, 아유, 또 글로 가냐. 나가, 스타트, 도현이, 스타트! 그렇지. 최민혁이 왜 안 들어가? 에이, 최민혁! 다시 또 경계해, 야. 민혁이 공격형이야. 민혁이 들어갈 때 들어가야 돼! 돌아서 또 돌아. 그렇지. 또 강만 멀다. 멀다. 성준아, 준영아, 멀다. 니네들 놀지 마라. 가자. 내려, 내려. 여기 가자, 여기 가, 조용히 여기 가자. 강하게 간다. 밀면서. 바로 지금. 그렇지. 돌아서. 바로 해. 성기현 뭐해? 지훈이 모르지 마! 유진 모르지 마! 바로 해! 넘어지려고 하지 마, 이호연! 아, 힘이 없다. 아, 진짜 힘이 없다. 모르는 거 아니야! 기다려, 안에 잡아, 안에 잡아, 안에 잡아, 너 안에 잡아! 그 준영이가 사이드 잡으면 되잖아! 승환아, 그런 식으로 서로 각을 분배하면 되잖아! 준영아, 어디 각 잡으면 돼? 준영아. 아, 준영아. 호연이 지쳤어, 이거. 이호연. 이거 봐, 이호연 넌데. 이호연 넌데. 승환이, 머리. 나, 도현이, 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잡아. 도현아, 가운데 잡으라 그랬잖아. 그렇지. 나 눈썹! 호연이! 호연이! 붙어, 민혁 빨리 붙어! 끝났어, 저기. 아, 성기야! 그럴 때는 넓히란 말이야. 호연이 갖고. 호연이 오면 카바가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네가 넓혀받아라. 너무 빨리단 말이야, 커팅하는 게. 성기야 내려와. 성기야 기다려. 신성준! 성기야 백 내려야 될 거야. 아, 돌아도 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야, 성기야. 준영아, 더 지금도 태클 성급해. 준영 없어. 당황하지 마. 그렇지. 신성준 잘 찾았어. 신성준 잘 찾았어. 준영아, 오므려야지. 또 오므려야지. 전개되면 빨리 오므려. 놔줘, 놔줘. 그냥 놔줘. 풀어주는 거야. 그래. 잘라봐. 그렇지. 더 붙여놓고 앞에다가 좀. 씨. 지금 봐봐. 도현아. 도현이가 사이드에서 잘 풀어주는 거야. 네가 급하게 타이밍을 앞사람 너무 가까운 사람은 이용할 줄 알아야 되고, 아까 민호한테 준 거 같은 거 주면 안 돼. 왜냐면 너무 타이트해. 그거 이용해야 돼.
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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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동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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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생각해. 생각해, 네가 충분히 생각해. 어? 정리해. 성준이 너 혼자 이렇게 말도 안 듣는 거 이것 좀 하지 말라니까. 도현아, 왜 자꾸 말을 안 들어? 어? 이거는 뭐 축구하잖아. 뭐 너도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더 와, 더 와, 준영아 더 와. 성준이 더 오라 그래. 더 와, 더 와. 준영이 더 와야 돼, 준영 한 발. 성준이 여기까지 와서 없어. 그렇지.
지금 봐봐. 네가 생각할 때 저기 막 미스야, 미스야. 왼발잡이니까 꼭 이렇게 이렇게만 갖고 가야 돼. 벌써 상대가 지금 마지막에 뺏기는 것도 각이 이렇게 잡혔는데 넌 이렇게 갖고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일단은 그 응용이라는 게 너무 없는 거야. 그러니까 1 생각하면 1로 무조건 가야 돼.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뭔가 하려다가도 딱 상황이 내가 연출한 상황이 몸에 너무 힘 좀 빼고 너무 잘하려고 하자. 충분히 잘해. 너 지금 너보다 중요하면서 잘해. 더 안 잘해도 돼, 그냥. 알았어. 충분히 잘해. 호연이 호흡하면서 형태 보고. 지금도 근데 호연아 제자리보다 좀 더 그게 속도가 살면서 슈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놔야 돼. 그래야 왜냐면 접어도 수비보다 네가 앞설 수 있는데 너도 제자리 턴이 되잖아. 서서 턴하면 수비랑 같이 이동하는 거니까 수비가 다 따라간다니까. 사이드로 이 새끼야 이거. 호연이 천천히 와. 호연이 천천히 와. 됐어. 붙여. 됐어. 여기 누구야? 누가 미루지 마! 아, 민영아. 도현아, 너 준비해. 민영아, 현준이, 현준아, 전개하자! 전개하자! 침착해. 또 경기에 똑같이 해. 흐름 똑같이 해. 흐름 망치지 말고 흐름은 똑같아야 돼, 항상. 현준이 벗어나 있어! 간다. 안 되면 그래. 현준이 미리 받아! 현준이! 그래! 이용해, 그래! 다시 안 되면 또. 가운데 각 만들고 있어! 안성으로! 도현아, 각 준비야! 성환아, 미드필드 만들고 지금. 아, 세팅거리가 안 맞다. 아. 선우! 최민호! 최민호! 거리, 거리, 거리! 고태기로. 됐어, 현준이가. 현준아, 움직여줘, 빨리 그러면. 2대2 경기야, 2대 경기야. 당하지, 2대 경기야. 그렇지, 또. 더, 성준아, 더! 더! 준영이도 내리고. 아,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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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열어. 오케이, 열각 내고 또. 저기 나, 도현이 끌고 가, 도현이 끌고 가!